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오 아우디 큐 세븐입니다. 이 모델은 고급스러움, 성능, 그리고 가족 친화적인 실용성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기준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큐 세븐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새롭게 다듬어져 우아함과 역동성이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한편 아우디 특유의 절제된 고급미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한층 커진 싱글 프레임 그릴이 눈에 띄며 더 날카롭게 다듬어진 팔각형 형태와 수직 슬랫이 강조되어 한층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여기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는 새로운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시각적인 임팩트는 물론 조명 성능과 적응형 라이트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조각처럼 다듬어진 보닛은 측면의 강렬한 캐릭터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이십 인치부터 이십이 인치까지 제공되는 신규 알로이 휠은 큐 세븐 위 당당한 자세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부에는 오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새롭게 적용되었으며 주행 모드에 따라 달라지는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라이트 시그니처 기능이 더해져 실용성과 시각적 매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이 크기의 에스유브이 치고는 꽤나 날렵하며 다이내믹한 숄더 라인과 살짝 경사진 루프라인 덕분에 스포티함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삼 열 구조의 실용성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이천이십오 큐 세븐은 안락함을 원하는 가족 고객부터 역동적인 주행을 즐기는 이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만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이백육십오 마력의 출력을 내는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연비 효율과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엔진이 라인업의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삼백삼십오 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터보 래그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아우디의 전통적인 콰트로 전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어떤 날씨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Adaptive Air Suspension은 주행 중 실시간으로 차고와 댐핑을 조절해 고급스러운 승차감과 민첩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든 구불구불한 산길을 돌든 큐 세븐은 항상 조용하고 차분하며 큰 차체에 비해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옵션으로 제공되는 전륜 조향 시스템은 도심 주차나 회전 시 기동성을 높이고 고속주행 시 안정성도 높여주며 이급 에스유브이에서는 보기 드문 장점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오 큐 세븐은 모던한 고급스러움과 직관적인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발코나 가죽, open pore wood trim, brushed 알루미늄 등의 고급 소재로 정성스럽게 마감된 인테리어가 맞이합니다.
대시보드는 아우디 엠엠아이 터치 response 시스템이 중심을 이루며 위쪽은 인포테인먼트, 아래쪽은 공조 및 차량 설정을 위한 이중 스크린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햅틱 피드백과 선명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운전석 앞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버추얼 콕핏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주행 데이터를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한 공간도 넉넉하며 옵션으로 캡틴 시트도 선택 가능해 쾌적함을 더했고, 삼 열은 성인보다는 어린이나 짧은 이동에 적합하지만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점에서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모든 좌석을 펼쳤을 때의 트렁크 공간은 적당하지만 이 열과 삼 열을 모두 접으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대형 쇼핑 등에도 부족함 없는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기술 면에서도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뱅앤올룹슨 쓰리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다양한 테마를 제공하는 ambient light, 옵션으로 제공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최신 기능이 가득합니다. 이천이십오 큐 세븐 이 진가를 발휘하는 또 다른 포인트는 바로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기능만 해도 차선 이탈 경고, 전후방 주차 센서, 아우디 프리센스 기본 및 프론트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충돌이 임박했을 때 안전벨트를 조이고 창문을 닫고 브레이크를 준비하는 등 탑승자의 안전을 미리 확보합니다. 상위 트림이나 옵션 패키지를 선택하면 Adaptive Cruise Assist, 차선 유지 보조, 교차로 보조, 교통표지 인식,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도 추가할 수 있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사고 위험도 크게 낮춰줍니다. 이 시스템들은 개입이 자연스럽고 거슬림이 없어 운전자가 주도권을 유지하면서도 든든한 안전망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아우디 큐 세븐 위 기본 프리미엄 트림은 약 육만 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이 가격에도 다양한 기본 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 등급인 프리미엄 플러스 트림은 약 육만 팔천 달러 수준에서 시작하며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추가 안전 장비들이 더해집니다. 최상위 프레스티지 트림은 약 칠만 오천 달러 이상부터 시작하며 마사지 기능 포함 프론트 시트, 고급 조명 시스템, 업그레이드된 사운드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갖춰집니다. 풀 옵션 구성 시에는 약 팔만 오천 달러에 이르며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메르세데스 지엘이, 볼보 엑스씨 구십 등 경쟁 모델들과 정면으로 겨루는 가격대입니다. 하지만 아우디의 우수한 마감 품질, 절제된 디자인, 정교한 기술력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가치 또한 뛰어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아우디 큐 세븐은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찾는 가족 또는 개인 모두에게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변화, 균형 잡힌 성능 구성, 고급스럽고 기술력 높은 실내 구성, 그리고 탁월한 안전성과 편의성까지 모든 면에서 자신감 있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일상 출퇴근부터 가족 나들이, 장거리 여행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프리미엄한 경험을 제공하며 과장 없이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럭셔리 중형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천이십오 아우디 큐 세븐은 반드시 비교 리스트에 올려야 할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